까지?
까기 쉬운 게 있을 거죠.
네,
어떻게까지 그 사람들.
입, 입만 까지 말고 이거를 잘 까. 응?
그 조세라고 있어.
입만 까지 말고 요거를 잘 까야 돼.
그걸로.
알을 잘 까야지.
응.
네, 한바에서 하나에서 어떻게 하려고 교회인가 봐야 돼.
이게 석화구이라는 거야? 석화구이. 으! 튀었다. 바다의 우유. 바다의 우유.
이거 저기야 튀니까 좀 멀리 떨어져.
어, 멀리 떨어져야 되겠다.
이게 물이기 때문에 튀어.
남자한테 좋다고 했어.
여자한테도 좋겠는데 우유 먹으면 좋지 뭘 그래.
이거는 앞뒤로가 있어가지고 이제 뒤집으라 이거야. 먹고 뒤집고 하라 이거예요.
아니 말만 하면 이상한 생각을 해갖고 막 웃고 그래.
원래 생으로 먹는 거예요.
내가 입어도 건데 내가 옷 저기 옷하고 색깔이 안 벌리고.
이런 이런데 진주도 나오는데.
따줘? 생으로?
벌써 까버렸어? 벌써 하나 해줘. 근데 짜진 않아요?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어? 내 거는 어디 갔지?
뭐?
이거.
이렇게 뒤집어.
빨리빨리 먹어.
나는 이 언니 술값 술 안 먹으니까 좀 까줘.
또
아이, 아이 상관없어.
까줘. 아니 다른 거 까주지 말고 이 석화 까주라고.